라오스에서 만난 아이들의 마음속에 복음의 씨앗이 자라나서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세상을 꿈꾸는 아이들로 자라나기를 기도하고 싶습니다.
어, 복음을 전하러 온 우리가 오히려 복음을 더 얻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정말 감사함을 안고 돌아갑니다. 감사합니다.
어, 깨지고 먼지만 가득했던 파타오 교회를, 어, 교회 벽을 어, 저희가 직접 그리고 어, 색칠한 예수님의 벽화로 가득 채웠듯이 어, 라오스 아이들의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사랑만이 가득 채워지길 어, 소망합니다. 어, 평생 잊지 않고 어, 그 아이들과 아이들이 자라갈 라오스 땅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세요.
라오스 땅은 복음화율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영적으로 굉장히 어두운 땅입니다. 그런 땅에서 저희 대학 청년부가 함께 모여서 라오스 성도님들과 함께 어, 기도하고 예배 드렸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율, 복음화율이 더, 어, 넘쳐나고 또 복음이 잘 전, 전해질 수 있도록 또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이, 어, 양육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